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. 안녕하십니까, Reventon입니다. 오늘은 그 되게 이상한 그 땅속에서 머리가 삐져나오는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짜 이상한 거지만 만들어 보면 재밌습니다. 자, 한번 일단 가장 먼저 이렇게 세 칸 이렇게 무덤을 세- 이렇게 세 칸씩 이렇게 무덤을 파줍니다. 그리고 무덤 안에 들어가고 어 머리를 이 정도쯤 내놓으면 됩니다. 이 정도쯤, 이 정도, 이 정도. 그렇지, 좋았어. 자, 어깨가 그 땅보다 올라갔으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command를 실행, 그 다음에 이제 이 command를 실행시켜줍니다. Set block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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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ass. 바. 네, 이제 멀티플레이어 들어오시고 이제 저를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생겼을 것입니다. 네, 전 레벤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Bye.